<laughs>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이 그래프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자, 이거 풀어야 되시는 분들 얘기해보세요. 뭐부터 해야 돼?
이 분.
에프 프라임 엑스부터 구해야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네. 그러면 얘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아야겠네. 그치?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이 되게 하는 값 중에 그 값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누가 있을까? 일, 마이너스 삼, 오, 삼. 오, 마이너스 삼. 누가 있을까요? 누구로 하면 좋을까?
이.
이로 하고 싶어? 누구로 할까요? 이, 마이너스 일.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일 아니에요.
일.
잠깐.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x
아니요, 나 일을 아니에요.
아, 그래? 아니야라 하지 않았어?
마이너스 일.
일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네네. 어. <laughs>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아, 아, 미안, 미안.
또 인수분 어떻게 돼?
네.
마이너스 삼
네,
플러스 일인가요?
아?
네,
아?
아닌데?
네. 안 되지 않아요?
아닌데? 인수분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안 되네. 큰일 날 뻔했다, 그치?
네.
자, 여기 보니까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음수라서 이 함수가 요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값이 없어요. 허근을 가지는 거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어, 그 값을 오직 하나만 갖는 사 차 함수네요. 그러면 요렇게 생겼겠죠? 얘네들이 최고차항의 계수 양수니까 선생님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사 차 함수는 내려가는 걸로 시작해서 올라가는 걸로 끝난다 그랬죠? 그 값이 하나니까 요렇게 생긴 거고, 어, 선생님 저는 믿을 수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은 수 한번 넣어보시고 일보다 큰 수 넣어보면 이 에프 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긴 저 사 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알고 싶으면 누구일 때 함수값을 넣으면 되는 거야? x가 일일 때 함수값을 넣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보면 되겠죠. 최소값이니까. 자, 그 다음에 오백칠십 번 보도록 하죠. 요거를 좀 지울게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또 나왔습니다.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그랬어요. 어, 근데 우변에 뭐가 있으니까 조금 이항을 해보자. 삼 엑스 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에이 네제곱 플러스 사 에이 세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했으면 좋겠대요. 그래서 이 사 차 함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 사 차 함수를 선생님이 에프엑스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를 알아야 되니까 또 f prime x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무슨 수죠, 여러분? 상수예요. 음. 그래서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f prime x가 영이 되는 점이 두 개가 나오거든? 그런데 여기는 변해 안 변해? x가 영일 때 좌우에서 어, 부호가 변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결국 이렇게 생긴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제 x축이 이렇게 좀 밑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x가 일일 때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x가 일일 때 함수값이 누군지 보자. 저기다 넣었더니 누가 나옵니까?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a 네제곱 플러스 사 a 세제곱이 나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조금만 더 정리해볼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야. 자, 첫 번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저 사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값을 찾았는데 그 값 자체가 또 미지수야. 그럼 얘가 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시작합니다. 마이너스 삼 에이 네제곱, 이제는 a에 대한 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a에 대한 사 차 함수. 그래서 얘를 새로운 함수 에프엑스 말고 지엑스라고 두죠. 지에이라고 둬야 되겠네. a에 대한 함수니까. 이 그래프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G prime A 어떻게 생겼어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어. G prime A 어떻게 생겼죠? 마이너스 십이 에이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제곱 아닐까요? 그죠, 여러분? 그러면 G prime A를 한번 묶어보자. 십이 마이너스 십이 에이 제곱으로 묶어보자. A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겠다. 아, 그러면 A가 영일 때 그리고 A가 일일 때 그 값을 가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됐나요? 근데 지금 얘는 A가 영일 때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지 않아요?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네. 아, 그런데 얘들아, 선생님이 여기서 뭐 하나를 안 한 게 있는 것 같은데? 뭐 안 했지?
아, a가 일일 때 최대값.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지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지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에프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a 값을 찾아야 되는 거네. 그죠? 그럼 얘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누구일 때 함수값 봐야 돼? 최대값이 a가 일일 때네? 맞아? 그러면 어, 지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실수 a 값은 얼마가 나와야 돼? 얼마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지. 됐어? 음. 민지는 이거 맞았니?
네.
음. 이렇게, 이렇게 풀었어요? 그래프 그려서?
네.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지에이가 영보다